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계적인 비트코인 채굴 회사죠. 이 비트마인의 회장 톰리가 말한 내용을 바탕으로 에프알비의 기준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되면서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당시 금리 인하 때 보여줬던 암호화폐 시장의 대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런 폭발적인 상승장에서 상승이 나오는 코인 중에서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짜리 상승이 아니라 오백 퍼센트, 많게는 천 퍼센트, 열 배까지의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을 말씀드릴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금리 인하 날짜가 언제냐? 여러분, 십팔 일 새벽 세 시 하루도 안 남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금리 인하 발표 나고 나서 알트코인들 폭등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셔야 큰 수익 보시겠죠. 제가 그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이 뉴스 기사들 먼저 보게 되시면요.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서 고래들의 물량 매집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이 고래 누구겠습니까? 글로벌 기관 세력들 블랙록이나 피델리티, 뭐 제이피모건이겠죠. 이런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대표적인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을 기관들이 세 시간 동안 이억 달러 규모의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하거든요. 이게요, 이억 달러면 지금 원화로 삼천억입니다. 삼천억. 그리고 또 대표적인 코인 세력이라고 하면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있죠. 그 트럼프가 운영 중인 회사 트럼프 미디어에서 크로노스라는 코인을 대량으로 물량 매집했다라고 하거든요. 그럼 기관들의 자금이 움직이면서 물량 매집한 코인을 어떻게 포착할 수 있는 거냐? 자, 여러분, 제가 이 크로노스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. 이 코인 최저점 백십 원에서 최고점 오백사십 원까지 단기간에 다섯 배 가까운 상승 보여준 코인이거든요. 이 기관자금 이동 지표를 통해서 다시 보게 되시면 지금 차트 하단에 보이시는 빨간색 막대기, 이 막대기가요, 일반적인 거래량이 아니라 개미 투자자들이 매도한 물량을 기관 세력들이 받아먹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더 쉽게 말해서 기관들이 더 많은 개미들 매도 물량을 쓸어 담을수록 막대기의 길이도 길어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. 자, 보세요. 크로노스 작년 시월달 이 정도의 약간의 개미들 물량을 담고 기관들이 바닥 구간에서 담고 나니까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줬는데 이번엔 어떻습니까? 거의 두 배가량의 개미 투자자 매도 물량을 바닥 구간에서 기관들이 쓸어 담으니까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, 네 배 가까운 폭등 보여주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보게 되시는 이 차트가 구월 십오일 바로 이틀 전부터 매수해야 될 코인이거든요. 이 코인도 보게 되시면 이전에 만들어졌던 개미들 매도 물량, 기관들이 매수한 흔적 보세요. 이만큼 터져가지고 다섯 배가량의 상승 보여줬는데 이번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거의 두 배가량의 개미 투자자 물량을 기관들이 쓸어 담은 걸로 봐서는 이것도 구월달 안으로 늦어야 시월 초 천 퍼센트, 열 배가량의 폭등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.
이 코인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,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번, 숫자 일 번만 딱 남겨주시면 열 배짜리 상승 코인 뭔지 전부 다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